예, 주민 여러분들께서 그 현명하신 선택에 의해서 압도적으로 이번에 동구청장 당선을 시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어, 그동안 이십 년 동안 내리 오선 동구의장과 대전시 부의장을 역임해오면서 무엇보다 이게 그 현장 의정을 통해가지고 주민들과 삶의 같이 해왔던 것이 어, 주민 여러분들이 저를 인정해 주셨고, 청렴과 그리고 어, 더 이게 그 깊은 노하우를 가지고 주민 여러분들에게 일을 해달라는 뜻으로 어, 받아들여서 감사하다는 말씀과 앞으로서 더 열심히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그 우리 대전 동구만의 문제가 아니라 어, 대한민국 전체가 어, 평화를 이게 그 갈망하고 있었고, 이런 이게 그 평화가 곧 앞으로 이게 그 미래의 경제가 이게 그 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가 작용했던 것 같고, 우리 국제적으로 이게 그 동구에 있어서는 어, 그동안 호화청사를 통해서 잃어버린 십이 년 빚지고 빚 갚는 그런 세 번의 이게 그 지금 구청장 시대를 이제 마감해야 할 때다. 그래서 우리 그 동구민들이 이제는 새로운 변화를 강하게 그 희구하고 있다. 그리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동구민들의 여망에 맞춰서 이제 빚지고 빚 갚는 그런 이게 그 있으나마난 그런 구청장 시대는 이제 지나가고 새롭게 전국에서 정말 최고의 지자체로 발돋움하는 그러한 이게 그 시대를 열어가겠다는 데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과 제가 뜻을 같이 하고 있다고 봅니다. 예. 어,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, 우리 그 대전시와 오 개구 자체가 우리 그 대전인만의 그 문제가 아니라 어, 지금 전국적인 현상입니다. 어, 이것은 그만큼 우리 촛불혁명을 이게 통해 가지고 이룩한 문재인 정부가 어, 그 어느 때보다도 평화를 한반도에 정착시킨 것이 우리 국민들에게 어, 잘 이게 그 지금 좋은 선물로 이게 그 다가왔고, 아울러서 우리 대전시도 거기에 걸맞게 차별화된 이게 그 지자체로 어, 거듭나야 한다는 그런 대전 시민들과 오 개 구민들의 여망이 같이 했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우리 시민들은 또 오 개 구민들은 우리 동구민들은 위대한 그 결정을 내리신 걸로 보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이게 그 동구는 어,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. 하나는 역세권을 너무 답보된 역세권 이게 그 개발을 이게 그 시작을 해야 하고, 어, 주거환경 사업과 함께 이런 이게 그 재정비 사업이 한 축을 이루고 있고, 또 하나는 동구의 미래의 먹거리, 어, 관광, 그 천혜의 자연, 역사, 문화 이런 자원을 이용한 어, 미래의 먹거리인 관광 자원을 이게 그 최대로 이게 육성을 해야 하는 것. 이 두 가지를 이게 그 잘 이게 그 해서 어, 세 번째 축이라고 해서는 복지사회 이게 그 구현을 더 이게 그 확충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.